나의 해방일지 십일 화에서는 세 남매의 해방을 볼 수 있었는데요. 미정과 구씨의 드디어 나온 키스 장면, 그리고 기정은 결국 태훈과 만나는 것에 성공하게 됩니다. 이후 창희도 전 여자친구를 차로 데려다주며 핸들을 잡는 순간 순해진다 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세 남매 모두 자신만의 해방에 성공한 것으로 보이죠. 세 남매의 모든 해방 장면이 나온 이후 마지막에는 역시 구씨가 등장했는데요. 십일 화 초반부에서 누군가가 구씨를 찾아와 삼포싱크대 트럭에 위치 추적기로 보이는 물건을 몰래 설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 그 장면을 구씨가 목격하게 됩니다. 당연히 백사장의 지시라 생각하는 구씨였고 그 차를 특정짓기 위해 여러 장소에서 유인하는 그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후 그 차를 찾아낸 구씨는 그 차에 다가가 차 유리창을 깨며 백사장에게 전화라며 전화를 걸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뒤에 있던 다른 인물이 백사장이 아닌 신회장의 지시로 움직이는 것이라 말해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후 신회장을 만나게 되는 구씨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신회장은 구씨에게 백사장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해주며 다시 돌아오라고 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구씨의 미묘한 표정 이후 미정과 함께 앉아있던 그는 미정에게 추앙한다고 말하며 십일 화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후 예고에서는 미정에게 자신의 이름을 빨리 지어달라 말하는 구씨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구씨가 미정에게 자신의 이름을 지어달라 하는 이유는 결국 싱크대를 만드는 삶을 선택하려 하는 구씨의 마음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전 백사장을 찾아간 장면에서 두 가지 선택안이 있다며 싱크대를 만들며 살 것인지 아니면 이전의 삶으로 돌아와 다 씹어먹을 것인지 결정되면 찾아온다는 구씨였죠. 하지만 자신에게 미정이라는 존재가 커져가면서 결국에는 싱크대를 만들며 미정의 곁에 남으려는 구씨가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이전 구씨의 이름을 유추해보며 어떤 사람이든 관계없다고 말하는 미정이었는데요. 구씨가 어떤 삶을 살았든 구씨 그 자체를 좋아하는 미정에게 이전에 쓸쓸하고 공허한 삶을 살던 구자경이 아닌 미정이 지어준 새로운 이름으로 그녀와 새로운 삶을 살아가려 하는 구씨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렇게 결국에는 미정을 선택하고 미정에게 자신의 새로운 이름을 얻어 미정과 함께 살아가려는 마음을 먹은 구씨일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이후 예고 장면에서는 구씨의 이전 삶이 미정에게 다가오고 있는 장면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고 장면에서 미정의 집을 찾아와 제 동생이 왜 여기에 사는지 알겠다는 한 인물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전에 구씨가 백사장에게 뒤통수를 맞을 당시 이번에 백사장을 쳐야 한다고 말하는 인물과 동일 인물이었죠. 이후 백사장이 구씨에게 욕을 하며 너 거기에서 딱 기다리고 있으라고 말하는 백사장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함께 일을 하던 형뿐만 아니라 백사장까지 구씨에게 접근하고 있다는 사실을 유추해 볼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삼포시에서 미정과의 안락한 삶에 자신이 버리려 했던 삶들이 접근해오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죠. 이후 상관없다고 했잖아. 어떻게 살았는지라고 말하는 미정에게 화가 나지 않느냐 물어보는 구씨의 대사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미정에게 다가오는 자신의 사람들의 두려움을 느낄 구씨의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렇게 결국에는 미정을 떠날 마음을 먹을 구씨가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이후 구씨와 미정의 관계가 어떻게 전개될지 궁금해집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